여러분 안녕하세요. 황금매물티비 박지희입니다. 자, 황금매물티비를 통해서 여러분께 좋은 부동산 정보 많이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저도 오늘부터는 여러분들에게 좋은 입지에 좋은 물건 많이 많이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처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부동산 물건은요, 방배동에 위치하고 있는 통건물입니다. 네, 탁 트인 방배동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어서 딱 봐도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 보이죠. 과연 입지 어떨지 자세한 내용 지금부터 만나볼게요. 네, 이 호선 방배역과는 도보 오 분 거리, 칠 호선 내방역과는 도보 칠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전면에는 삼십 미터 도로인 방배로가 있습니다. 대로변의 가치, 대로변의 땅값은 부르는 게 시세라고 하잖아요. 그만큼 접근성이 좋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총 칠 층의 통건물이죠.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준공됐습니다. 대지 면적은 사백사십이 점 팔 제곱미터, 약 백삼십사 평입니다. 매매가는 백육십억 원이고요. 예상임대가는 보증금 칠억 원에 월세 사천만 원. 육십 퍼센트 대출 시에 실투자금은 오십칠억 원이고요. 대출 가능 금액은 매매가의 육십 퍼센트인 구십육억 원 예상되는데 이 부분은 개개인의 신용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수익률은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정도 예상됩니다. 저희가 지금 건물이 있는 대로변으로부터 골목 안쪽으로 꽤 많이 걸어서 들어왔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이 골목 안에 주택 같은 경우에도 평당 육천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만나보고 있는 이 빌딩과 비슷한 건물들의 가격은 어떨까요? 천구백구십일 년에 지어진 건물의 경우에는 백칠십억 원, 천구백칠십구 년에 지어진 건물의 경우에는 팔십팔억 원의 거래가 이루어졌는데요. 자, 그렇게 평균을 내봤을 때 평당 이억 칠천팔백만 원이라는 가격에 거래가 이루어졌다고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건물의 경우에는 일억 이천만 원의 평당 가격을 형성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결론적으로 시세 대비 저렴한 건물이라는 겁니다. 보시면요, 이쪽 공간이 굉장히 넓은데요. 이뿐만 아니라 남자 화장실과 여자 화장실까지 모두 구비가 돼 있습니다. 또 이렇게 전망 좋은 발코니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건물 옥상으로 올라오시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푸른 나무와 잔디로 가꿔진 멋진 정원까지 있습니다. 어, 사용자들이 직접 여기에 와서 커피도 마시고 휴식도 취하면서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죠? 강남의 테헤란로를 따라서 상권들이 임대료가 더 저렴한 곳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자, 서리풀 터널이 개통되면서 막혀있던 내방역 인근 지역의 상권 활성화가 기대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뿐만 아니라 방배주택 재건축 호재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이 지역이 현재까지 가격이 저렴한 이유는 기존의 단독과 다가구 주택이 밀집되어 있기 때문인데 재건축이 이루어지면 고급 아파트촌이 형성되면서 방배로의 가치는 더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방배로 상권의 주소비층은 반포 주공아파트에 거주하는 오천에서 육천 가구의 주민들인데요. 지역 상권의 상승은 사람들의 소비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하죠. 강남에서 개발을 가장 많이 하는 곳이 서초구 방배동인 만큼 미래 가치가 더 기대됩니다. 네, 여러분 방배동 빌딩 통건물 함께 만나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자, 층별 공간을 최대치로 확보를 했을 뿐만 아니라 옥상에 정원까지 갖추고 있어서 병원이나 의원 그리고 학원뿐만 아니라 이 회사 사옥으로도 굉장히 적합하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만큼 다양한 수요층을 또 흡수를 할 수가 있겠죠. 또 이 호선 방배역 그리고 칠 호선 내방역 바로 가운데 위치해 있어서 지하철 접근성도 굉장히 좋고 서리풀 터널 개통으로 인해서 강남까지도 자가용으로 십 분이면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뿐만 아니라 방배동의 재건축 호재까지 있어서 미래 가치가 정말 기대해볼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죠. 더 자세한 정보 궁금하신 분들은요. 서울전화 공이 오사삼 구삼구삼 번으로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황금매물티비 박지희였습니다.